확인 8번을 풀겠습니다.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오른쪽 그림에서 ABC는 정삼각형이다. DE랑 EC가 같을 때 합동인 삼각형은 모두 몇 쌍인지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우선 여기서도 DE하고 EC가 같으면 여기 길이가 같다. 그 이유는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변 길이가 8이면 여기가 3이다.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5가 되겠죠. 여기도 3이다. 그럼 여기 당연히 5가 되기 때문에 정삼각형에서 어느 부분이 같다. 그럼 다른 부분도 같다. 이런 걸 유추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숨겨져 있는 뭡니까? AD하고 AE가 같다는 게 바로 숨겨진 조건입니다. 이런 조건을 찾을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삼각형을 보시면요. 지금 이 변하고 관련된 게 바로 이 변, 뭡니까? 지금 이 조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얘와 이 삼각형이 있겠죠. 그래서 삼각형 FDB하고요, 삼각형 FEC가 있는데요. 그 다음 삼각형은요, 바로 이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이 보이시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삼각형 DBC, 삼각형 ECB가 보이는데요. 어느 게 증명하기가 더 쉬울까요? 얘부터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요, 우선 첫 번째 이각, 여기는 이각과 이각이 같죠. 각 B하고 각 C가 같습니다. 몇 도로요? 60도. 왜냐하면 정삼각형이니까. 뭐가 같다 그랬죠? 변 EC하고 변 DB가 이렇게 같다고 주어졌습니다. 그렇죠? 조건이 주어졌어요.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가 보입니까? 바로 밑에 똑같이 삼각형을 그려보니까 BC를 공통으로 갖고 있네요. 그렇죠? 공통. 그래서 여기 A 조건, S, S 조건이니까 무슨 합동? S, A, S 합동 이렇게 될 것이고요. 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서 최종적으로 무슨 조건이 나오냐면요, 이각하고 이각이 같다는 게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끝각이 이렇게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60도이기 때문에 이각과 이각도 같을 겁니다. 이렇게 이각 같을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막꼭지각이 이렇게 있습니다. 둘이 막꼭지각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각이 같으니까 결과적으로 이 각이 같다. 이런 결과가 나오겠죠. 그렇죠? 두 각, 세 각 중에서 두 각이 같으면 나머지 각이 모두 같겠죠.
그래서 조건이 이 각이 같다는 조건을 선생님이 구하기 위해서 뭐합니까? 이걸 먼저 설명을 한 겁니다. 애들은요 합동인데 어떤 합동이에요? 우선 각이 다 같기 때문에 AA고요. 여기 변이 같다 해주면 되겠죠. 변 DB는 EC, 얘는 조건에서 왔고요. 두 번째는 양 끝각이니까 각 FBD 이 각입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같다. 각 FCE. 그 다음에 각 양 끝각이니까 여기를 같다고 봐야 되겠죠. 이 두 개를. 그래서 각 FDB는 각 FEC. 그래서 S 조건 하나랑 A 조건 두 개니까 무슨 합동? ASA 합동이 됩니다. 됐습니까? 세 번째 삼각형은 뭐가 있어요? 바로 이 변이 같다는 걸로 구해지는 이 삼각형과 바로 이 삼각형이 있겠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공통이 돼요. 그쵸? 그래서 각 A가 공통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삼각형 AEB 하고요. 삼각형 ADC가 있는데요. 우선 각 A가 60도로 공통입니다. 둘 다 포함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AE하고요. AD가 같다는 거는 숨겨진 조건이라고 했죠, 아까. 그 다음에 뭐다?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이 각도 같다 그랬죠, 그쵸? 이 각이 같으니까 어떻게 돼? 이 각도 서로 같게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각 ADC는 각 AEB랑 같고, 얘는 모든 각이 다 똑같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대칭각이 같기 때문에, 그죠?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각들이 같다고 아까 증명이 나왔기 때문에 180도에서 빼주면 두 각이 같게 나올 거다. 그래서 각이 두 개 조건이 나왔고요. 변이 나왔기 때문에 얘들은 합동인데 무슨 합동? 각이 두 개, 변이 한 개 낀 말이죠. 그죠? 이렇게 합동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쌍을 보면 한 쌍, 두 쌍, 세 쌍. 그래서 정답은 세 쌍이 정답이 되겠네요.